예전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키우고 회사에서는 자리를 지켜야 했고 가족 안에서는 조용히 감정을 눌러야 했죠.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어느새 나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아이는 내 손을 떠났고 일에서도 내 자리를 대신할 사람이 생겼습니다. 주말엔 조용하고 전화는 줄어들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나는 누구인가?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중장년은 두 번째 정체성의 시기라고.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보다 내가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가를 생각해야 한다고. 더는 경쟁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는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필요한 건 나를 받아들이는 힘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실수했던 날이 있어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어도, 그게 나였음을 인정하는 용기. 그리고 또 하나, 이제는 사람을 줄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기보다 몇몇 진짜 내 사람에게만 마음을 주어도 괜찮습니다. 관계를 줄이는 것도 성장이에요. 심리학자가 그렇게 말하더군요. 중장년은 어떤 의미에선 삶을 정리해가는 시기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의 중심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나를 바라봐야 합니다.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고 지금의 나로도 괜찮다. 삶의 후반전은 더 많이 성취하는 시기가 아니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편안하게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